안녕하세요. 비스토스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비스토스 빠르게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가 1920원으로 마이너스 8% 하락 중인 상태입니다. 본격적으로 11월 7일 날 2300원까지 달성을 했다가 연이어서 하락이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주주님들이 굉장히 불안하고 무서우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방향성 자체가 심리적인 요인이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이 비스토스 주가 방향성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과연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하락의 과정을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수급과 매매 동향을 빠르게 같이 살펴보고 갈 건데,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비스토스의 당일 매매 현황입니다. 그래서 매수해 보시면 삼성, NH, 한투, 신한, 키움, JP모간처럼 개인, 외인, 기관할 것 없이 모두가 들어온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개인들의 수급 교체 현상이 굉장히 빠르게 있었구나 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매도해 보시면 하나, 미래에셋, 교보, 유안타, KB, 다올처럼 모두 다 개인들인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순매수량보다 순매도량이 약 10만 주라는 가까운 물량이 더 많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주주님들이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것들이, 내가 하락이 연이어서 일어나다 보니까 긴 윗꼬리를 남기는 이러한 도지 캔들이 나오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압박이 돼서 너무 분위기에 휩쓸려서 매도 버튼을 누른다라는 겁니다. 근데 주주님들, 지금은 절대 이 비스토스 매도할 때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분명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프로그램 매매가 다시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내용과 기존의 프로그램 매매가 많이 쌓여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또 외인들이 다시금 들어오고 있는 움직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지금은 절대 내가 팔고 포기할 게 아니라 앞으로 주가 방향성에 있어서 대응을 어떻게 하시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이 지금부터는 내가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계좌가 손실로 이루어지게 될지 수익으로 이루어지게 될지 나의 대응에 달렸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이 앞으로 주가 방향성에서 이 부분은 너무나 명확하게 인지하셨을 겁니다. 이제는 내가 그냥 올라가니까 들어와서 기다리는 매매를 하면 손실을 볼 수밖에 없구나 라는 걸 너무나 명확하게 인지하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앞으로 주가 방향성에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활용해야 되는 게 지금 차트에 나타나는 긴 윗꼬리들을 자주 보여주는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분명하게 우리가 이 변동성에 관해서 제일 잘 활용하는 집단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누구냐? 외인과 기관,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이죠. 이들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AI의 힘을 빌려서 매매를 진행해 항상 저점에 매집하고 고점에 매도하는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한 매매로 개인들의 계좌를 앗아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우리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외인과 기관과 같은 움직임, 이들과 같은 이 변동성을 활용만 한다면 결과는 어떻게 돼요? 바로 우리도 외인과 기관과 같은 수익성을 가져갈 수 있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기존의 물량은 그대로 갖고 가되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해 추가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고 이로 인해서 주주님들의 수익의 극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분들이 이러한 등락, 즉 변동성을 잘 활용만 하신다면 남들이 3% 벌어갈 때 주주님들은 10%, 15% 벌어갈 수 있습니다. 또 남들이 20% 이렇게 벌어가면 주주님들은 100%, 150%까지 벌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금이 많은 외인과 기관들이 기다리는 매매를 하지 않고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하는 매매를 진행하는 것이 이게 정말로 돈이 되기 때문에 한다라는 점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앞으로 주가 방향성에 있어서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왔을 때 사냐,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주주님들, 제가 이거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주주님들, 제 일이 뭡니까? 제 일이 뭐냐면 기업, 수급, 차트, 호가, 공시를 분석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요. 거시적인 경제 뉴스도 기본입니다. 증권사 리포트를 매일 읽어드리고 목표가를 체크해 드림으로써 우리 주주님들의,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제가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이렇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비스토스 안에서 주주님들 혼자 하게 두지 않고 원래는 방송에서 신호를 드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신호를 드리다 보니까 주주님들이 얘 말이 맞나 안 맞나, 주남이 말이 맞나 안 맞나 꼭 이렇게 확인을 하고 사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이미 주가는 오를 대로 올라가 있고 다른 사람들 10% 벌고 나올 때 혼자서 뒤늦게 봐가지고 2%에 만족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2%여도 괜찮아요. 어쨌든 수익을 가져간 거니까. 정말 최악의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드리는 이 신호를 아예 보지를 못했다라는 주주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도 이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다 보니까 너무 억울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신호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신호 드리는 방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냐면 바로 이렇게 숟가락을 떠서 주주님들 입속에 넣어 드릴 거예요. 어떻게 입속에 넣어 드릴 거냐면요, 바로 문자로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지금 핸드폰 있으시죠? 우리 여러분들 솔직히 문자는 다 확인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번호를 하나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7254-9648의 번호로 주주님들이 비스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주주님들이 추가로 더 남겨주셔도 되는데 주주님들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주주님들이 이렇게 비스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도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하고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정말로 수익을 좀 맛 좀 볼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건 이 과정에서 수익 인증이라든지 감사 인사라든지 이런 거 다 좋습니다. 다만 기프티콘 이런 것만 보내지 말아주세요. 제가 대가를 바라고 이렇게 주주님들을 도와드리려는 것이 아니라 하락의 차트 속에서 주주님들이 얼마나 힘들어 하실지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주주님들 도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만 안내해 드릴게요. 영상 상단에 010-7254-9648의 번호로 주주님들이 비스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요즘 제일 걱정이 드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벌써 11월이잖아요. 연말까지 두 달째도 남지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내 계좌가 아직도 마이너스라면, 그런데 내 계좌가 아직도 겨우 본전에만 있다면요, 우리가 정말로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주주님들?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가 은행 이자보다는 조금 더 벌고 싶어서 이렇게 리스크까지 앉으면서 주식을 하는 건데, 내 계좌가 마이너스라면, 내 계좌가 아직도 겨우 본전에만 있다면요, 우리가 정말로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다가올 수밖에 없는 이러한 비스토스 안에서 내가 돈을 벌어가고 싶고 내가 수익을 벌어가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그 마음만 잘 담으셔서 용기를 갖고 연락을 주세요. 연락 주시면 수익 정말 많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간혹 몇몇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아니, 너 혼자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너는 왜 이렇게 남들을 도와주려고 하고 남들이랑 같이 가려고 하냐? 이렇게 진짜 물어보세요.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하려는 이유는요, 바로 재능기부입니다. 재능기부. 이 재능기부라고 하는 것이요, 제가 갖고 있는 재능을 무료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라는 거잖아요. 제가 꿈꾸고 있는 세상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주주님들과 같이 가려고 하는 겁니다. 바로 어떤 세상이냐면 저로 인해서 주주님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습니다. 또 주주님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았으니까 누군가에게 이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 세상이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세상을 꿈꾸고 있고 제가 이렇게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을 궁극적으로 바라고 있는 이유가 정말로 살아가는 이 사회가 너무나 각박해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 정말 옛날만 보아도요, 이웃집 밥숟가락 몇 개인지 다 알고 이웃집이랑 같이 놀러가기도 하고 정말로 너나 할 거 없이 사촌들끼리 서로 돕고 돕는 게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혼자 살아가기 힘든 이 세상 속에서 혼자가 되어가고만 있어요. 더 나아가서는 이웃집이나 길 가는 사람들에게 뭐라도 물어보려고 하면 미친놈 소리 듣기 바쁜, 미친놈 소리 듣기 바쁜 그러한 세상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 전화번호까지 공개해 가면서 유튜브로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주주님들 도와드리려고, 주주님들과 같이 가려고 이렇게 제가 주가 전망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렇게 주주님들을 도와드리는 과정에 있어서 금전적인 요구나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다단계, 사기 이런 것도 아니니까 주주님들이 오해하지 마시고 부담도 내려놓으시면서, 제일 중요한 리딩방도 아니니까 정말로 우리 주주님들이 내가 다가올 수밖에 없는 이러한 비스토스 안에서 돈을 벌어가고 싶고 수익을 벌어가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그 마음을 잘 담으셔서 영상 상단에 010-7254-9648의 번호로 비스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렇게 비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사인 꼭 잡아서 주주님들 모두가 정말로 수익을 맛 좀 볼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스토스 제가 이렇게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주주님들 위해서 선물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 선물 하나 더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선물은요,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을 들고 왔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1번에 제가 주주님들을 위해서 서비스들을 준비했습니다. 주력주 따라잡기, 급등주 문자받기, 텔레그램방 입장, 보유종목 진단처럼 주주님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될 만한 그러한 것들을 들고 왔고, 마지막으로 급등주 검색기처럼 힘든 이 주식시장에서 주주님들이 혼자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급등주 검색식까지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받고 싶은 서비스들을 선택하신 다음에요, 2번, 3번, 4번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절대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고 오로지 주주님들이 선택하신 이 서비스들을 사고 없이 전달해 드리기 위함이니 성함, 연락처, 그리고 시청하신 종목명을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밑에 하단에 제출을 눌러주시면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은 시청하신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제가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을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